형님 도지 520층인데 손절 고민하다가 라이브 딱밤 한 대 주고 정신 차렸습니다. 이상한 애들 많아도 화이팅입니다.
한 번 도지는 영원한 도지 아니겠습니까?
형들 탄력 받았다 가자.
교수님 사나이 아닙니다. 어그로 신경 쓰지 말고 가자.
교수님 시바견 화성 가는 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사나운 도지견 도지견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물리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물린다.
기사님 오늘 뭐 뚝배기 다 깨노.
야이야이 멍멍아, 그만 좀 물어라. 여기도 환자 저기도 환자, 환자가 반친다. 고인하면 맘고생해 얼굴이 늙어간다. 정신 차려라. 도지견은 물리있다. 싱글벙글 하하호호 상승장 세상, 나락나락 번지점프 하락장 세상. 내 계좌에 구멍나고 친구들 다 도망갔네. 사나운 도지견 도지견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물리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물린다. 도또속 노래 가사는 머스크 형 믿다가 물리는 노래. 도지 헛을 왜 그랬어? 그것만 안 했으면 1달러잖아. 도또속 도또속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물려본다. 도또속 도또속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본다.
도또속 노래 가사는 불매수 갈기다가 물리는 노래. 사실 저 대출했어요. 다시는 안 할게요.
아, 기사님.
살려주세요. 도또속 도또속 무서운 노래 내 돈 한 번 흘려본다. 도또속 도또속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본다. 도또속 노래 가사는 우리가 사는 코인 이야기 희노애락 다 있어요. 존버는 승리한다 도지 to the moon. 한 번 더 믿어볼게 도지 to the moon.
선생님, 지금 도지 탈까요?
다시 잡아 시작해야 할까요?